안녕하십니까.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 전남 고흥지방에는 어제 기온이 30, 한 2, 3도 된 것 같아요. 겁나게 뜨거웠습니다. 그래갖고 지난번에 감자 1차, 2차, 3차까지 수확을 다 해내고 그 자리에다가 약 한 1200평 되는 자리에다가 참깨 모종을 바닥다리 해갖고 참깨 모종을 심고, 그리고 또 마늘을 수거하고 마늘을 수확하고 나머지기 그 밭에다가 콩을 또 우람콩을 또 약 한 800평 정도 모종을 만들어서 정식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너무나 바쁘고 너무나 정신이 없어 가지고 여기 그 650평 하우스에는 집하고 약 한 걸어서 한 10분 거리 돼요. 자주 들리지도 못하고 아침에 잠깐 와가지고 이 하우스의 천장하고 여기 저쪽 있죠. 측면, 이런 측면 개폐하고 한낮에 뜨거운 게 개폐해주고 밤에 오면 캄캄해갖고 또 와서 문 닫고, 그게 전부였습니다. 그래갖고 여기도 좀 관주 못한 지가 거의 한 10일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도 오고 이제 그동안에 힘들게 저거 했던 참깨 모종도 정식을 했고, 그리고 콩 모종, 우람콩 모종도 다 정식을 했고, 어제까지 다 마무리 지었습니다. 죽을 둥 살 둥 모르고 진짜 입술이 지고 그럴 정도로 했고, 저희 집사람도 참 아주 뭐라고 표현할 정도로 온 몸이 그냥 아주 두드러 팬 것처럼, 어디서 두드러 맞은 것처럼 아파 죽겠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그래갖고 다 마무리를 짓고, 오늘은 아침에 일찍부터 지금 고추 하우스에 와가지고 처음부터 첫 동부터 고랑고랑 다니면서 진딧물이 있는가 총체가 있는가, 요즘에 그 이쪽 지역 고흥지방에 기온이 이상기온이 되다 보니까 좀 일찍 그 담배나방도 출몰을 해갖고 피해를 보신 분들이 지금 많아요. 상당히 많아서 그런 것 저런 거 확인차 쫙 둘러보는 도중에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칼슘결핍, 이거 보이죠? 요거요. 칼슘결핍 또 여기도 있네. 칼슘결핍 요거 요런 거요. 요거 요런 거 배꼽썩음, 이게 한마디로 칼슘결핍을 알고 있는 배꼽썩음 그겁니다. 요것이 중간중간 몇 개씩 보여요. 그런데 참고로 저희 하우스가 여기서 저 끝까지 98m입니다. 98m인데 이 중앙을 딱 잘라, 가운데를 잘라 가지고 제가 지금 서 있는 쪽에는 이쪽 칼슘결핍이라고 요거 배꼽소금 이거 보이잖아요. 요거 보이는데 요거 쪽에 이쪽으로는 몇 개씩 나왔어요. 그런데 저짝으로는 없습니다. 반을 나눠서 저짝으로는. 왜 없냐라면 저짝 반 나눠서 저쪽으로는 수분이 좀 많은, 잘 배수가 잘 안 되는 토양이에요. 그렇게 물을 관주를 할 때도 이 분소수를 하면서 가운데에 여러분 그 혹시 과자 드시고 나머지 과자 드시고 남으면은 그 끄트리 중간에 딱 집게식으로 꽂아서 이렇게 벌려갖고 딱 집어 과자 봉지 넣고 딱 오므리는 잡아주는 공기 못 들어가게 잡아주는 거 있죠. 그걸로 가지고 이 가운데를 나눠 가지고 잡아 가지고 이쪽만 주고 저쪽만 주고 따로따로 저는 그렇게 합니다. 분소수 관주할 때도 그렇게 하다 보는데 저짝으로 그 수분이 잘 좀 배수가 잘 안 되는 쪽에는 한 개가 없네요. 오늘 들러 보니까 한 개가 없는데 이쪽으로 지금 배수가 잘 안 된다는 부분 이쪽 쪽에는 지금 몇 개씩 보여요. 가한 한 개씩. 여기도 보이고 저기도 있고 몇 개씩 보입니다. 몇 개씩. 그래서 그 박에 지금 관주를 하려고 제가 이동은 지금 관주를 했거든요. 포기 관주식으로 관주를 했는데 이 호수가 그 양분 집어넣고 그런 그거 하는 거예요. 관주도 하고 뭐 기름 소독할 때도 쓰고 여러 가지로 쓰는 겁니다. 그래서 확인한 결과 비료 부족에 대한 그 가리 과다가 나온 거예요. 수분 부족에 의한 가리 과다. 잎이 이게 반드시 이렇게 펴져야 되는데, 안쪽으로 말렸죠. 지금 고추잎이 다 그럽니다. 안쪽으로 말렸습니다. 이것도 안쪽으로 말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말리면은 수분 부족에 의한 가리 과다예요. 지금 정상적으로 여기 양분은 정상적입니다. 그렇다고 그리고 영양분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지금 양분이 충분하면은 이 곁까지 나오는 방아다리 있죠. 여기가 이런 식으로 갈색으로 변합니다. 이 부분이 다 갈색으로 변해요. 그런데 갈색으로 변해 있는 것이 거의 드뭅니다. 그런데 보시죠. 갈색 아니잖아요. 중간 좀 갈색이 있고 이 밑에서랑은 다 양분 정상으로 나왔고 고추잎도 정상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크게. 그런데 위쪽 올라가면서 지금 양분도 부족해 버리고 수분도 부족해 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런 데는 없잖아요. 이런 걸 보고 그 양분이든 이런 걸 확인하면 되거든요. 이거 갈색으로 딱 진하게 나와야 되는데 흐리하게 지금 양분이 부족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금 오늘 양분 공급하려고 질소가 부족해서 질소를 공급하려고 지금 일도 한동안 벌써 미개 넣었습니다. 이 수동으로 넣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걸 보고 칼슘 부족, 칼슘 부족 교육하신 분들이나 요즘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영상을 찍어서 공유하신 분들이나 또는 농약사라든가 농협이라든가 이런 데서 농약을 취급하신 분들이 다 칼슘 부족으로 얘기를 해요. 이게 수분이 적으면 많이 나옵니다. 이걸 없애려고 여러분들 쇠값밖에 벌어갖고, 예? 피땀 흘려서 벌어가지고 기업체 좋은 일하는 거요. 칼슘제 갖다가 이틀 3일 한 번씩 날마다 뿌려보십시오. 엽면 시비하고 뭐다 해보십시오. 잡히는가? 안 잡힙니다. 이틀 3일 한 번씩 계속 대주면은 완전히 해결되고 잡히진 않하더라도 더 이상 번지진 않아야 될 거 아니에요. 번지는 속도나 잡히지 않고 그거 똑같습니다. 직접 실험해 보십시오. 안 잡혀요. 대신 비료물이 됐든 영양물이 저거 되었고 물을 후부가에 충분하게 줘보십시오. 잡힙니다. 저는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왜 제가 자신을 하냐라면은 이 하우스는 650평 하우스고 저희 집 앞에 250평짜리 하우스가 또 한 동 있어요. 거기가 두 동인데 한 동 반을 총 그게 50m인데 길이가 한 동 반 6두둑을 고추를 심었습니다. 그래갖고 세 두둑씩 세 두둑씩 두 개 라인으로 이 분소수를 이렇게 분소수를 깔았어요. 그리고 거기는 밤 늦게라도 잠자다 말고 밥 먹다 말고라도 뛰어나와서 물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매일같이 하루도 안 빠고 거기가 좀 마사땅 그런 땅이거든요. 그래서 매일 물을 줍니다. 하루에 30분씩. 그러니까 한 동 두 군 라인을 주려면 1시간을 좀 물을 줘요. 물론 비료물도 주고 이런 거 하고, 대신 하우스이기 때문에 칼슘제 엽면 시비하고 뭐하고 이런 것은 잘 안 합니다. 왜? 탄저라든가 이런 것들하고 칼슘제하고 많이 연관이 있는데 노지가 아니고 비가 안 맞기 때문에 하우스는 저는 칼슘제를 그다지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살포할까? 별로 안 해요. 주로 기름소독이나 정 안 되면 유황비료, 그 황이 들어가 있는 유황이 첨가되어 있는 유황비료, 질소질은 20점 몇 프로인가 그러고 유황은 40점 몇 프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넣고 또 뿌리 활착을 위해서 뿌리가 계속 꾸준하게 늘어나기 위해서 질산태 질소를 또 한 번씩 넣어주기도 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요. 거기 하우스는 이 칼슘 결핍이라고 알고 있는 여러분들 알고 있는 이런 게 한 개가 안 보여요. 없어요. 한 개도 안 나옵니다.
수분 때문에 그럽니다. 수분 때문에. 그래서 칼슘 결핍이라고 칼슘제 들고 때려 붓고 그 기업체만 좋은 일 시키지 말고 수분, 물 관리 잘 하십시오. 그리고 유튜브 영상에서도 어떤 분들 보면은 무조건 하고 칼슘 결핍이니 뭐 농협에 뭐 어디 가보면 칼슘 결핍이 하는데, 제발 본인들이 직접 터득하고 직접 실험해보고 하지 않는 이상 우리 그 농민들, 농사꾼들 불쌍합니다. 진짜 죄 없는 참 순진한 농민들 그만 우롱하십시오. 이제는 그동안에 몇십 년 몇백 년간 우리나라 농법을 이끌어 오신 분들 각성 좀 하시고 더 이상은 우롱하지 마십시오. 좀 솔직해집시다. 그리고 제가 이런 영상을 올리시면은 이 농업에 모르는 분들이나 또 농업을 오래 했더라도 잘 모르고 저가신 분들한테 도움을 주고 조금이라도, 예? 득이 되는 내용으로 내가 아는 범위까지 댓글도 달고 해야 되는데, 진짜 남이 잘 되면 배가 아프다고 옛날 속담에 이웃 사촌이 땅을 사면은 뭐 배가 아픈가 머리가 아픈가 계절 그 위험 그런 게 어디가 있어요. 제발 좀 그러지 마세요. 이 영상에 지금 댓글 지난번 영상에도 나가 그거 올려놓으니까 어떤 분이 참 농약사라든가 뭐 무지한 사람들이 댓글 많이 달리겠네, 걱정됩니다, 무시하세요, 그렇게 응원을 했더라고요. 그랬는데 제발 그런 인간들이 몇 명씩 있습니다. 남의 잘 되는 거 헐뜯고 이런 사람들 제발 그 짓거리 하지 마세요. 제발 도움 주십시오, 농민들한테. 그리고 담배나방 피해 하우스는 저는 여기에다가 연막소독을 합니다. 연막소독. 요즘에 보면 부탄가스 끼워갖고 그 약재 넣어서 불에 태워갖고 연기로 뿌옇게 연기로 저거다는 기계들 시대가 좋았고 많이 나와 있어요. 그렇다 가격이 몇백만씩 안 갑니다. 쌉니다. 물론 4, 50만원짜리, 5, 60만원짜리도 있지만은 10몇만원짜리 소형 아저 그 부탄가스 끼워갖고 쓰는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구입할 수 있으면 구입해갖고 하우스기 있는 분들은 그걸 하면 아주 좋습니다. 담배나방 피해 전혀 없습니다. 저도 아침에 보니까 담배나방으로 피해 본 것은 단 한 개도 못 봤어요. 여기 하우스에서. 이게 650평 하우스 2200주 들어가 있는데 단 한 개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한번 여러분도 사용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하우스는 그렇다 치고 노지는 또 담배나방을 어떻게 대처하느냐. 저 남도촌놈 같은 경우에는 농약을 사용하지 않고 그 기름소독을 주로 많이 씁니다. 기름소독은 하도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잘 아실 걸로 알고요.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거기에다 기름 소독을 하면서 무엇을 넣냐? 감자를 봉지에 넣어가지고 한 보름 정도 썩혀요. 그래갖고 그 주물러낸 물을 가지고 그게 도가기를 송장 썩은 데는 더 도갑니다. 그것을 20리터 한 통에 약 1리터씩 집어넣어요. 저는 그렇게 합니다. 1리터씩 넣어갖고 살포를 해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그 양파 썩혀갖고 그 물을 갖다가 또 한 1리터씩 넣어갖고 더 살포를 하고, 또 그 다음번에는 계피를 시장에 재래시장 같은 데 가시면은 한 10,000원어치 거지면은 거의 1kg 가까이 줘요. 그런 갖다가 한 40리터, 50리터 정도 물을 붓고 절반 정도 졸입니다. 은은한 불에서. 그래갖고 그걸 갖다가 약 한 1리터 정도 20리터에 넣어가지고 살포를 하고, 이러다 보면요, 사람은 냄새를 못 맡아도 향을 못 맡지만은 벌레들은 고추꽃에 고추나무의 향을 맡고 날라가다가도 말고 야 여기 고추 있다라고 달려들어 내 밭으로 고추밭으로 옵니다. 나방 벌레들이. 그래서 그 냄새, 그 양파 썩은 물이나 썩힌 물이나 감자 썩힌 물, 그리고 계피 끓인 물, 이런 것 냄새하고 고추 향하고 혼동이 돼버리면은 벌레들도 긴가민가 해요. 긴가민가 하고 지나가 버립니다. 그리고 제가 그런 방법을 터득한 것은, 여러분들 혹시 이제 농촌에서 일하신 분들, 농사 짓는 분들을 경험하셨을 겁니다. 소나 돼지나 닭이나 고양이나 개나 이런 동물들을 보십시오. 절대로 새끼를 낳을 때 질퍽거리는 데서 안 나요. 뽀송뽀송하고 환경 좋은 데서 새끼를 낳고, 닭도 계란을 낳을 때, 닭을 알을 낳을 때 뽀송뽀송한 좋은 데서 낳지, 지가 똥 싸놓고 물통 옆에 지저분한 데다가 알 절대 안 낳습니다. 물론 처음에 경험 없는 초란들은 간혹 한두 개씩 낳아요. 그리고 고양이 역시 마찬가지, 개 역시 마찬가지. 절대로 꼬리꼬리하고 고리탑탑한 이런 냄새 나는 데서는 새끼들 안 낳습니다. 그렇게 저희 하우스는 참고로 외부인이 들어왔을 때에 불과 한 5분 정도는 못 있어요. 아, 이거 무슨 냄새지 하고 코 막고 밖으로 나갑니다. 저는 이제 면역이 돼갖고 모르는데 저희 집사람도 오면은 그래요. 그리고 외부인들이 와서도 그러고. 그러니까 내 밭에, 고추밭에는 절대로 청결하게 하면 안 됩니다. 최대한 꼬리꼬리하고 꾸리꾸리한 냄새를 나게 하세요. 그래서 감자 썩은 물, 양파 썩힌 물, 그리고 계피 썩힌 삶은 물, 이런 걸 저는 살포를 합니다. 주기적으로.
그리고 기름 소독을 같이 해주고 그러다 보면은 진짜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지에서 지금 그렇게 하시고 하우스도 간간히 한 번씩 합니다. 그리고 노지에서 담배나방 성충을 잡는 방법은 제가 그 밤에 랜턴을 켜고 기름 소독을 한 이런 영상을 올려놨어요. 아따, 비가 오면 빗소리야. 하우스라 시끄럽죠? 이해하십시오. 그 영상을 올려놨는데 그 영상에 보다시피 그 기름 소독에는 그 계면활성제가 들어있기 때문에 나방이 날아가다가 맞으면 몸뚱아리나 뚝배기에 기름으로 코팅되어 있는 것이 벗겨져 버립니다. 휘쳐져 버려요. 그래서 똑 떨어집니다. 그래서 죽습니다. 그리고 밤에 기름 소독을 하지 않으실 분들은 심심할 때 뭐 잠 안 오고 그러면은 잠 안 오고 좀 그러면 테레비 쓸때 영화나 보지 마시고 일단은 농사가 잘 돼 고생한 보람 있게 농사가 잘 돼야만이 영화 볼 시간도 있고 마음의 여유가 있습니다. 랜턴 한 개 들고 한 손에는 그 어디 회사 제품이라고 모두 킬라 있죠. 킬라, 칙칙이 킬라, 모기 파리 잡는 이 킬라 찍 뿌리는 거, 이거 한 개 들고 이거 랜턴 들고 쭉 천천히 걸어가 보십시오. 그러면은 나방이 푸득 날아갑니다. 그러면은 준비를 하고 있다가 그 나방한테다가 찍 뿌려 보십시오. 맞으면 똑 떨어져요. 나방 성충이. 그런 식으로 몇 마리 잡고 나면은 개체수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그것도 저는 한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름 소독에 했을 때 놓치고 또 기름 소독을 한 다음에 양파라든가 감자라든가 계피라든가 이런 냄새들이 없어지고 난 다음에는 또 날라와서 앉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럴 때는 또 기름 소독을 하지 않을 때는 평상시에 그 킬라 있잖아요. 킬라 찍찍이 찍 뿌리는 거요. 킬라 그것 하고 랜턴 들고 밤에 심심하면 돌아다닙니다. 요즘 한낮 기온이 30도가 넘어가는데 밤에 8시, 9시, 10시, 요즘 8시도 후원함께로 10시, 11시 이렇게 다녀보십시오. 진짜 공기도 좋고 참 시원하게 좋습니다. 한번 직접 체험해 보십시오. 저는 그렇게 고추 재배를 합니다. 그리고 이 하우스는 참고로 아직까지 농약 한 번도 살포를 안 한 포장입니다. 대신에 이 바닥에는 그 여러 회사 제품 그 내가 말씀을 드려야 돼요. 여러분이 사용을 해야 되니까. 처음에 그 상토를 넣어갖고 파구를 해갖고 상토를 넣어서 거기에도 상토에도 투여를 했고, 그리고 그 후에 두둑을 만들고 정식한 이후에 또 이 두둑 위에다가 한 번 더 뿌렸습니다. 잎제를. 무슨 잎제냐? 돌진이라는 그 총체하고 진딧물을 예방하고 저거도 한다는 돌진, 동방아 그런가? 하여튼 그럴 겁니다. 그게 여기가 지금 6봉 총 상토서부터 위에 한번 뿌리니까 6봉지 들어갔는데 2kg짜리 6봉지 들어갔는데 650평에 그거 한번 뿌려 놓으시면은 총체도 없고 진딧물도 없고 진짜 편합니다. 농사짓기. 올해 저도 처음 그게 한 2, 3년, 한 2년 됐다래요, 나온 지가. 그게. 그래서 올해 처음 써봤는데 보십시오. 총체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잖아요. 꽃 속에. 그렇죠? 깨끗해 좋잖아요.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 없잖아요. 깨끗하게. 그러니까 총체약 같은 거 사서 뿌리고 총체가 많다, 뭐 총체가 진딧물에 바이러스 옮긴다, 이것도 터무니없는 얘기고, 다들 이게 그냥 바이러스 온 것 같아요, 지금 이 나무가. 그런데 이 총체도 없는데 바이러스가 왔다는 것은, 바이러스는 모종이나 고추 씨앗부터 이게 감염이 됐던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몰라가지고 모종 자체에서 몰라서 지금 이걸 그냥 심었는데, 요 바이러스 부분은 바로 안 나타나요. 바로 안 나타나고 그 정식을 하고 나서 한 달 이상 지나야만 저런 게 한두 개씩 나옵니다. 이런 것은 지금 이제 같은 비슷하게 신초가 노랗게 나왔고 의심이 가서 뽑아서 보식을 한 거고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다른 일반 유튜버들 일반 교육 내용에 그런 저것에 참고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남도촌놈과 같이 공유하고, 궁금한 점 있으면은 9시 넘어서, 밤 9시 넘어서 전화 주시면은 친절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는 범위 내까지는. 그러니까 올해도 즐겁고 행복한 농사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서로가 믿고 서로 저것 하면서 즐거운 농사, 고추 농사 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